자, 앞에서 유리화라는 걸 배웠었단 말이야. 유리화는 분모가 무리수일 때 그 분모를 유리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분모 분자의 같은 수를 곱했었단 말이야.
네.
맞죠? 뭐 예를 들어서 루트 이분의 삼이다 라고 하면 어, 곱하기 루트 이를 해서 이분의 삼 루트 이의 형태로 바꿨었단 말이야.
곱하기.
근데 이런 형태가 아니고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 이런 형태가 있어. 맞죠?
네.
자, 이런 형태는 어떻게 바꾸냐면
저 하지 않았어요.
어, 해볼게요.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에다가 합차 공식을, 그죠? 뭐 여기에 삼이라고 얘기를 하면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똑같은 수를 곱해줘도 크게는 변하지 않으니까. 그러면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 루트 삼의 제곱이 얼마지? 합차 공식이 만들어지는 거죠.
삼 마이너스 이.
그 다음에 삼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맞죠? 그럼 삼 마이너스 이니까 분모는 일이 되겠네요. 분자는 삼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면 돼요. 되셨죠?
네.
자, 꼭 이런 형태가 아니고 둘 다 무리수가 아닌 형태도 만들어져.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뭐 예를 들어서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오 이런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분모 분자에다가 곱해줄 거야. 그럼 여기서도 합차 공식이 만들어지죠. 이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삼의 제곱 분의 오, 이 마이너스 루트 삼. 맞니?
네.
사 마이너스 삼이네요. 분모가 꼭 일이 되진 않아요. 얘를 이렇게 들은 거죠. 분모가 일이니까 오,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만들어주면 분모가 일인 것도 유리수라고 얘기해요.
저 분배 안 써도 돼요?
이렇게 써도 돼요. 꼭 분배 아니어도 돼요. 뭐 분배하라고 하면은 계산을 할 때는 십 마이너스 오 루트 삼 이런 식으로 분배해서 또 계산을 하시면 되고요. 이런 식이 두 개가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서 또 유리수는 유리수끼리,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계산을 해주면 되겠네요.